좋은 물건, 갖고 싶은 물건을 낙찰받아야 할 때 그 능력을 그때 쓰셔야 되는 거죠. 유찰된 물건들이 쌓이는 시기가 돌아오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거죠.
인생을 맘껏 누려봐. 나이 나이 나이야 멋졌단 말이야. 인생은 단 한 번뿐이야. 난
짠! 안녕하세요, 복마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그 성원에 힘입어서 좀 돌아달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오늘은 돌았습니다. <laughs> 아주 훌륭한 구독자분께서 오늘 이 날개 옷을 또 선물을 하셔가지고 기념으로 제가 오늘 또 이 옷을 입고 한 세 바퀴 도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제가 부동산 경매 뉴스 속보, 어떤 속보일까요? 경매가 앞으로 어떻게 과연 미래를 보여드릴지 뉴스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전에 잠깐 손가락을 피시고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laughs> 네. 자, 경매시장이 지금 얼어붙고 있다. 오, 추워. 오, <laughs> 춥죠? 자, 경매 낙찰가율이 지금 이십칠 퍼센트, 십사 년 만에 최저치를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유찰 사례도 엄청 증가하고 있고요. 서울 알짜 아파트도 줄줄이 지금 유찰이 되고 있습니다. 경매시장이 이렇게 얼어붙고 있는 이유는 기준금리가 이제 인상이 되면서 주택거래가 완전히 지금 이제 거래가 아예 없을 정도로 지금 그렇죠. 경매로 낙찰을 받으시는 분들이 전에는 높은 금액에 낙찰이 됐다 그러면 지금 불과 몇 달 차이에 경매시장도 부동산 시장과 같이 빙하기로 접어들었다. 지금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금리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올 하반기까지도 제가 볼 때는 더 올라갈 것으로 지금 뭐 모든 전문가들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자, 금리 압박에 서울 아파트 경매 건수가 급증하고 있다. 왜냐하면 거래가 안 되니까 급한 것들은 경매가 나올 수밖에 없죠. 일월, 이월, 삼월, 사월, 팔월 달까지 서울 아파트 경매 건수가 연중 최대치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일월 달만 해도 절반도 못 미쳤던 것이 지금 절반을 훌쩍 넘어서서 팔월 달에는 지금 최고치를 달리고 있고 구월은 더하겠죠. 이렇게 주택시장이 위축이 되면서 우리가 경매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느냐, 바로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 이십이 년도 상반기까지 보시면은 절반으로 뚝 떨어졌어요. 경매 응찰자 수, 그러니까 경쟁자죠. 결과적으로는 경쟁률도 약화되고 경쟁자 수도 절반 정도가 지금 빠졌다라는 거를 통계로 지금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제 경기가 어렵고 지금 앞으로 부동산이 더 많이 떨어질 것이다. 급매만 간혹가다 조금 저렴한 금액에 거래가 될 정도로 지금 거래가 없고 구월은 더 심해지겠죠. 시월은 더 심해지겠죠. 주목하셔야 될 거는 금융위가 검토할 이천이십 년 금융정책에 보시면은 선제적 리스크 관리라는 게 있습니다. 항목이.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운데 거기다가 이제 경매까지 어 그렇게 이제 넘어가게 되면 자영업자들이나 많은 서민들이 힘들어 하잖아요. 그래서 경매 유예 제도를 지난 정부에서 이거를 이제 활용을 했었죠. 자, 그런데 그 경매 유예 제도가 구월 말로 이제 종료가 됩니다. 결국은 만기에, 만기가 지났는데 이자만 내던 분들이 이제는 빚을 갚아야 되는 시점에 도달하게 되겠죠. 구월 말이 지나면. 코로나가 지나고 나니까 뭐가 왔어요? 경기가 안 좋아지는 이런 불황이 지금 또 자영업자들에게 덤벼들고 있죠. 어떻게 빚을 갚을 수가 있겠어요? 어렵죠. 그래서 시월 달부터는 경매 유예 제도가 끝난 경매 사건들이 결국은 많이 접수가 돼서 더 많은 물건들이 내년 봄, 내년 여름쯤에는 더 많이 쏟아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보통 우리가 경매라는 거는 신청을 하게 되면은요, 오 개월에서 한 칠, 팔 개월에 우리가 이제 입찰을 하는 그 기간까지 시간이 그 정도가 소요가 돼요. 시월 달부터 경매가 이제 예, 유예 제도가 끝나서 경매가 접수가 된다고 해도 우리가 입찰을 하는 시기는 아마 내년 봄이나 여름쯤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유예 제도하고는 상관없이도 앞으로 더 많은 물건이 쏟아져서 유찰된 물건들이 쌓이는 시기가 돌아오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거죠.
복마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있잖아요. 매일옥션 홈페이지에 들어오시잖아요. 지역마다 물건마다 상가도 있고 아파트도 있고 빌라도 있고 뭐 주택도 있고 세컨하우스, 전원주택도 있고 없는 게 없어요. 여기에 비행기도 있어요. 배도 있어요. 요트도 있어요. 부동산의 가치라고 하는 건 여기에 다 있습니다. 자, 매일옥션에서 여러분들 종합검색을 들어가셔가지고 지역별, 동네마다, 가격별 이런 거를 검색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물건을 검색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뭘 해야 돼요? 낙찰을 받으라고요? 아니, 아니야. 낙찰 받으라는 게 아니고요. 물건 보는 눈을 키우라는 거예요. 여러분 눈, 눈을 높이라는 거예요. 보는 눈. 여러분의 부동산 보는 눈을 확 키워가지고 좋은 물건, 갖고 싶은 물건을 여러분이 낙찰 받아야 할 때 그 능력을 그때 쓰셔야 되는 거죠. 지금은 어느 때? 부동산 보는 눈을 매일옥션에서 키운다. 명심하십시오.
자, 지금 보시면은 서울에 아파트를 지금 보여드리는데 이백일 건 정도 됩니다. 서울만 지금 최근 것만 지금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근데 낙찰가를 한번 볼까요? 매각가율 팔억 천인데 지금 오억 천팔백에 낙찰이 됐어요. 와, 육십사 퍼센트. 얼마예요? 팔억 팔천인데 칠억 천육백, 팔십일 퍼센트에 됐고요. 팔억인데 육억에 됐습니다. 칠십오 퍼센트 가격에. 지금 우리가 프로테이지를 얘기해서 그렇지 여러분들 지금 금액으로 한번 쳐보세요. 다 이억 이상의 시세 차익을 받습니다. 내가 집을 사야 할 때, 내가 살아야 하는 집을 사야 할 때는 어느 때 사셔도 돈이 준비가 되시고 모든 여건이 준비가 된다면 조금 지나면 더 떨어지겠죠, 당연히. 하지만 어, 나는 꼭 지금 필요해 이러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낙찰을 받으시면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거죠. 작년 하반기만 해도 경매가 아파트가 나오잖아요. 유찰은 있을 수가 없었어요. 신건에서 백삼십 퍼센트 막 이런 식으로 엄청 높은 가격에 낙찰이 됐었어요. 근데 불과 지금 몇 개월 만에 이렇게 이제 가격이 떨어져서 경매를 낙찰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앞으로는 그 수치가 점점 더 벌어질 거다. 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중점을 두시고 보셔야 되겠죠. 여기는 지금 서울의 빌라입니다. 빌라. 구백이십팔 건입니다. 오억인데 삼억대에, 그죠? 이억인데 일억대에, 팔억인데 육억대에 이런 식으로 지금 고급 빌라에서부터 작은 방 한 칸짜리, 두 칸짜리 이런 빌라에까지 저렴하게 낙찰이 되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게 이제 앞으로 더 가속화가 되겠죠. 그리고 감정가와 낙찰 시세는 점점 더 벌어질 것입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열심히 주의 깊게 한번 보실 필요가 있겠죠. 지금 이제 서울과 제가 서울의 아파트와 빌라를 지금 보여드렸다 그러면 서울 인구보다 경기도 인구가 훨씬 더 많잖아요. 그쵸? 경기도의 아파트 지금 어떻게 지금 상황이 되고 있냐? 팔월부터 십일월까지 건수가 지금 이백 건 이상입니다. 육십사 퍼센트, 팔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다 이억 이상의 지금 시세 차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작년에는 서울보다 경기도가 훨씬 더 집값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경기도도 지금 아파트가 나왔었다 그러면 백사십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이상의 다 높은 금액에 다 낙찰이 됐었는데 지금은 어떠세요? 절반 가격으로 떨어져 가고 있다는 거죠. 백삼십 퍼센트 낙찰됐던 아파트가 육십 퍼센트대에 낙찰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로 감안을 한다 그러면 지금 낙찰가율이 절반으로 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죠. 자, 좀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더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경기도에 있는 빌라입니다. 최근에 낙찰된 거를 보시면 삼억인데 이억, 그 다음에 일억 칠천인데 일억 사천, 일억인데 팔천대 이런 식으로 해서 최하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을 싸게 지금 낙찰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사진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오래된 빌라가 아니에요. 준신축들, 거의 새 집이나 같은 이런 집들을 매매가로는 상상할 수 없는 금액에 지금 경매로 다 낙찰을 받아서 가져가고 있다.
자, 이렇게 쏟아지는 경매 물건. 자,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금 이십이 년 팔월까지 아까 서울과 경기도를 이제 끊어서 보여드렸지만 이거는 전국의 통계치예요. 점점 보시면 하얀 곡선을 타고 지금 내려가고 있죠. 그렇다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부동산 경매시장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물건을 열심히 찾으시고 부동산에 물건 보는 눈, 예, 수준을 높이는 거죠. 우리가 쇼핑을 왜 해요? 아이 쇼핑 하잖아요. 쇼핑하면서 똑같은 물건이지만 어, 얘가 더 가성비가 있고 얘가 더, 어, 똑같은 기능을 가진 물건이지만 얘가 더 싸네? 더 좋고 더 저렴한 나한테 유리한 물건들을 골라내잖아요. 경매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어떤 게 나한테 더 유리한 물건인지 어떤 게 나한테 더 맞는 물건인지를 그 물건을 찾는 그 눈을 키우시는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한테 무기가 될 거다 이 말이에요. 자, 이렇게 부동산 시장이 안 좋을수록 우리가 경매에 관심을 더 가져야죠. 왜냐하면 지금 불과 몇 달 사이에 이렇게 낙찰가율이 떨어지고 물건은 이렇게 늘어나서 지금 우리가 엄청나게 고를 수 있는 물건은 지금보다 이제 앞으로 더 많이 늘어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해요? 담기만 하면 돼. 담기만. 어디에다가? 복주머니에. <laughs> 복주머니에 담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유찰을 기다려서 시세가 더 떨어질 때까지 어떻게 해요? 우리가 가격을 고려해서 기다렸다가 입찰해야 되겠죠. 여기에 지금 여러분들 흥분할 필요 없어요. 예, 이제 시작이야. 자, 미래 가치가 있는 경매 물건을 찾는 눈을 키워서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누려봐야죠. 우리 지금 백 살, 백이십 살까지 살잖아요. 자, 그거를 우리 노후 어떻게 준비할 거예요? 연금? 연금으로 여러분들 살 수 있어요? 못 살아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준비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부동산 경매를 통해서 이 절호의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보고만 있는 건 그림의 떡이야. 그쵸? 내 걸로 만드는 거는 노력하셔야 되는 거죠. 공부하시고 물건 보는 눈을 키우시고, 예, 이렇게 부동산 정책이나 경매 뉴스, 경매 속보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께 계속 보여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은 지금은 숨고르기를 할 때다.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예, 이거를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고 복마마와 끝까지 함께 합시다. 화이팅!